오늘은 2차 고려거란 전쟁에서 거란 성종을 속여 철군을 이끌어낸 고려의 공신 하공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하공진은 1차 고려거란 전쟁 이후인 994년에 압강도 구당사라는 관리에 임명되어 압록강을 관할하는 업무를 하게 됩니다 그 이후로 특별한 활동이 없다가 목종 때 중랑장으로 임명이 되는데 궁궐 화재로 인해 목종이 병이 들자 친종장군 유방, 중랑장 탁사정과 함께 목종을 지키는 임무를 맡으면서 얼마 후에는 상서좌사낭중이 됩니다 하지만 목종이 후사를 정하면서 호위를 맡기려 불러들였던 서경 도순검사 강조가 반역을 일으키고 개경 근처까지 오자 하공진은 탁사정과 함께 강조의 편에 서고 강조의 정변은 현종을 즉위시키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그런데 즉위한 현종은 1010년 5월에 하공진과 유종을 먼 섬으로 유배 보내버리는데 현종이 유배를 보낸 이유는 하공진이 과거 동서계에 있을 때 마음대로 군대를 끌고 가서 여진인 마을을 공격했던 것도 모자라 실패했었고 유종은 그 복수를 위해 화주관에서 여진인들을 살해해버렸기에 이 사건으로 화가 난 여진인들이 거란으로 가서 고려의 국왕교체가 강조의 정변이란 사실을 거란의 성종에게 알리게 되고 거란의 성종은 강조의 정변을 명분으로 삼아 고려를 침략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종은 거란의 침략 원인 중 하나가 하공진과 유종이 했던 행동 때문이라 생각하고 유배를 보낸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1010년 12월 거란의 공격이 시작되었을 때 현종은 하공진을 다시 소환하고 관직을 회복시켜줍니다 복직된 하공진은 강조의 통주전투 패배 후 피난을 가던 현종을 고영기와 함께 수소문하며 뒤따라가는데 현종을 만나자 거란은 역적을 정벌한다는 구실로 출병하였는데 이제 이미 강조를 잡았으니 이때에 사신을 보내 강화를 제의하면 그들은 틀림없이 물러날 것입니다 라고 하고는 거란과의 화의를 이끌어내기 위한 사절로 자신을 파견할 것을 자청하고 현종은 이를 수락해 하공진은 표문을 가지고 거란 군영으로 갑니다 하공진은 창화현에 도착해 낭장 장민과 별장 정열에게 먼저 거란 진영에 가서 사유를 알리러 갈 사신단도 두려워 감히 나아가지 못하니 병사들을 거두어 주십시오 라고 전달하라 시켰지만 두 사람이 출발하자마자 거란 선봉을 마주쳤고 거란 선봉에게 하공진은 국왕께서는 진실로 와서 뵙기를 원하셨으나 다만 군사의 위세를 두려워하셨고 또한 국내의 어려운 사정 때문에 강남으로 피난 가셨으므로 오지 못하셨다 라고 하니 거란에서 국왕은 어디 계시냐? 라고 물었고 하공진이 지금 강남으로 가고 계시는데 계신 곳을 알지 못한다 라고 하자 거란에서 다시 강남이 먼가? 가까운가? 라고 묻자 하공진이 강남은 너무 멀어서 몇 만리인지 알 수 없다 라고 답하자 거란군은 추격을 멈추고 하공진 일행을 개경의 성종에게 데려갑니다 이후 거란 성종을 만난 하공진은 지금 상황에서는 고려 현종이 친조를 할 수 없다고 핑계를 대며 강화를 요청했고 군대를 철수할 것을 간청하며 자신이 스스로 볼모가 되겠다고 하자 거란 성종은 이를 허락하며 하공진과 고영기를 억류시키기로 결정합니다. 이렇게 하여 하공진은 거란의 철수를 이끌어내지만 거란의 볼모로 잡혀가게 됩니다. 만약 하공진이 요성종을 속이지 못하고 철수를 이끌어내지 못했다면 추격을 진행한 거란군의 기병이 현종 일행을 발견할 가능성은 매우 컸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현대에는 인공위성이 있어 지리 정보를 상세히 파악할 수 있지만 옛날에는 타국의 지리 정보가 국가 기밀 사항으로 지정될 만큼 극비였기 때문에 성종을 속이는 것이 가능했던 일로 생각됩니다. 거란에서도 하공진은 속으로는 귀국을 생각하면서 겉으로는 충성과 근실함을 보였고 이를 알지 못하는 거란 성종은 하공진을 더욱 아끼게 됩니다. 하공진은 고려로 돌아가기 위해 고영기와 함께 계획을 하고 성종에게 고려는 망했으니 저희들이 군사를 이끌고 가서 점검하고 오겠습니다 라고 하자 성종이 이를 허락했으나 고려 국왕이 개경으로 돌아왔다는 소식이 들려오게 되고 거란 성종은 고영기를 중경으로 보내고 하공진은 연경으로 보내 양가의 딸과 결혼시키며 감시를 하게 합니다. 이렇게 고영기와 함께 탈출하려던 계획은 물거품이 되지만 이후에도 하공진은 고려로 돌아갈 생각을 하며 시장에서 준마를 많이 사서 고려로 가는 길에 배치했습니다. 그러나 하공진의 귀국 계획은 들키게 되었고 이로 인해 거란 성종의 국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거란 성종은 국문을 하며 온갖 악형과 회유책으로 하공진에게 자신의 신하가 되라 권유하였으나 하공진은 나는 우리 본국에 대하여 딴 마음을 품을 수 없으니 만번 죽더라도 살아서 귀국의 신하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자 성종은 의롭게 여기며 하공진을 풀어주면서 자신에게 충성하라고 설득하였고 하공진은 성종을 모욕하며 거절했습니다. 이에 화가 난 성종이 하공진을 사형시키는데 하공진이 죽자 거란 군사들이 앞다투어 하공진의 심장과 간을 먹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공진은 죽었지만 한번 고려로 도망치려 했다가 실패했는데도 강제 결혼으로 감시하는 데 그치고 두 번째에도 거란의 신하가 되라고 여러 번 회유하려 한 것을 보면 거란 성종이 신임할 정도로 능력이 훌륭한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하공진은 사후에도 고려의 공신으로 계속 기억되는데 교서를 내려 공훈을 기록하고 아들 하칙충에게 녹공과 관직을 올려주었으며 하공진 사후 40년 후 문종 때 문종은 제서를 내리며 좌산왕 중 하공진은 거란군이 침입하자 적을 대하여 몸을 돌보지 않았고 세치의 혀를 움직여서 대군을 물리쳤으니 공신각의 초상을 그릴 만하다 라고 하며 그 아들 하칙충을 오풍직으로 뛰어올려 임명하고 얼마 후 또 하공진의 공적을 기록하며 상서공부시랑으로 추증합니다. 사후 100년이 지난 예종 때는 왕이 잔치를 베푸는 자리에서 광대가 연극을 하며 선대 공신 하공진을 칭송하자 예종이 그 공을 추념하며 현손 하준의 관직을 올려주고 시한수를 지어 하사하기도 했으며 이후 280여 년이 지났을 때 충선왕이 즉위하며 교서를 내리는데 거란군을 퇴각하게 할 수 있었던 서희, 하공진, 노전, 양규 등에게 친손자와 외손자 및 현손 중에서 한 사람에게 관직을 허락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고려에서는 나라에 헌신을 한 사람들을 오래도록 기억하며 추모했습니다 이런 기록을 살펴보며 고려시대의 사람들처럼 저 또한 선조들을 기억하며 여러분들께 더 많은 역사를 알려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